아, 와, 내가 미쳤다고 전 남친 소개팅을 구경하고 왔네. 와, 와, 누가 보면 내가 미련 있는 줄 알겠어. 하, 재밌다, 진짜 재밌어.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마라탕도 진짜 맛있었어요.
저도요.
맥주 한 잔 더 하실래요?
맥주요?
네.
좋아요.
가시죠.
뭐야?
짠!
짠. 어, 저, 기영 씨, 저 이거 사진 찍어서 스토리에 기영 씨 태그해서 올려도 돼요?
어, 좋죠.
진짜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아, 제 아이디는요, 기영 언더바, 저 강기영이 먼저 나오는데 그건 아니고요. 그냥 장기영입니다.
됐다.
에? 맥주를 먹으러 갔어? 집에 안 가고? 와, 진짜 술도 못 마시면서? 하,
보미 씨는 근데 뭐 좋아하는 노래 있으세요?
좋아하는 노래요?
네.
어, 그, 아, 왜 갑자기 그 제목이 생각이 안 나지? 그, 그, 네 입술이 나를 욕해도 난 아니야, 아니야, 안아달란 말야, 어, 어, 어. 이 노래 아세요?
오, 그 노래 알아요. 평소와는 다른 말투.
응!
심장이 지끈해.
응!
와, 이 노래 아는 노래인데 왜 제목이 생각이 안 나지?
아, 그러니까요.
어, 근데 보미 씨 노래 진짜 잘하신다.
저요?
네.
에이, 아니야, 아니야. 어머, 희영 씨, 어머, 어떡해, 저, 저 진짜 취했나 봐요. 어머, 취했나 봐요.
어.
응.
신났네, 신났어. 어, 여보세요? 어, 나 집이야. 야, 나 기영 오빠 만났거든?
어? 네가 만나자고 했어?
아니, 카페에 갔다가 우연히 소개팅하는 거 봤어.
헐, 진짜? 그래서?
아니, 내 얘기하고 있길래 몰래 구경하다 왔어.
야, 그걸 왜 구경하고 있냐?
아, 진짜 근데 아무튼 나 소개팅 하는 그 여자애 잠깐 화장실 가 있을 때 오빠랑 잠깐 얘기했거든? 근데 나랑 만날 때 다 나한테 맞춰줬다는 거야.
그래서 너 그 얘기 듣고 기영 오빠한테 욕했어? 욕했지?
욱하는 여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다른 건 다 맞출 수 있는데 그건 좀 힘들어서. 보미 씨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음, 저는 일단 진짜 외모는 안 보고요.
네.
자상한 사람 좋아해요.
아, 그러세요? 여기 소세지가 맛있거든요.
참 자상하신 것 같아요.
기영 오빠가 진짜 자상하긴 했지.
자상했었나?
야, 너 그런 말 몰라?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몰랐다. 너 밤늦게 택시 번호 외워주는 사람이 어딨어, 요즘 세상에.
아, 잘 부탁드립니다. 예. 보미 씨 조심히 가세요.
네.
The end of the world at the palm of my hand.
일오일 조에 오이일사.
When it all goes to hell, will you still be my friend? My face to the sea and my back to the land. And if you can't come with me, I'll understand.